자녀를 위한 30일 기도, 기도 12일째입니다.
부모인 우리는 자녀의 삶에서 사랑과 기쁨, 그리고 평안과 오래 참음과 같은 성령의 열매가 아름답게 맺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성품은 한 사람의 인생을 결정짓는 보이지 않는 힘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열매는 단순한 성격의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동행에서 오는 인격의 열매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의 열매는 억지로 만들 수 없습니다.
많이 안다고 해서 자연스럽게 나타나지도 않습니다. 성령님과 함께 동행할 때 자녀의 삶에서 자연스럽게 맺히는 열매입니다.
부모인 우리는 자녀가 사랑이 넘치고 기쁨이 충만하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평안을 유지할 수 있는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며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딸들의 삶 가운데 성령님께서 친히 역사하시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삶 속에서 성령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히게 하소서.
사람의 성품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하시고 인위적인 노력이 아닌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함으로 자연스럽게 열매 맺게 하소서.
먼저 사랑의 열매가 가득 맺히게 하소서. 조건 없는 사랑과 용서하는 사랑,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사랑이 우리 딸들의 마음에 뿌리내리게 하소서.
기쁨과 화평의 열매도 맺게 하소서. 환경에 좌우되지 않는 내면의 기쁨, 분주한 일상 속에서도 누리는 평안이 딸들의 얼굴과 말과 행동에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하소서.
오래 참음과 자비의 열매도 간절히 구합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참을 줄 알게 하시며 타인의 실수나 부족함을 품어주는 넉넉한 마음과 따뜻한 시선을 갖게 하소서.
양선과 충성의 열매도 자라게 하소서. 작은 일에도 신실하게 책임지는 마음, 자기 유익보다 타인을 세워주는 선하고 충성된 자녀가 되게 하소서.
온유와 절제의 열매도 귀하게 여깁니다. 말과 행동을 다스릴 줄 아는 절제력, 강하지만 부드럽고 자유롭지만 책임 있는 성숙한 인격의 딸로 자라나게 하소서.
성령의 열매는 단번에 이루어지지 않지만 매일의 선택과 반복되는 삶 속에서 조금씩 그러나 확실하게 맺히는 것임을 믿습니다. 그 과정을 딸들이 기쁨으로 누리게 하소서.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의 말씀처럼 우리 딸들의 삶 속에 사랑과 희락 그리고 화평과 오래 참음 그리고 자비와 양선 그리고 충성과 온유와 절제 9가지 성령의 열매가 균형 있게 자라나게 하소서.
성령님, 매일 동행해 주시고 땅에서 열매 맺는 삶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